안녕하세요. 이 아침에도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저는 오하이오에 있는 소망한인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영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 기쁨의 언덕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4절로 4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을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에 당신의 말씀을 나누는 동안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사 당신의 뜻을 밝히 보고 알게 하시고 그 뜻 앞에 우리는 겸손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 오직 성령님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을 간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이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는 이 보냄받은 이의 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보냄받은 이의 길. 근데 여러분, 이 제목 속에는요, 이 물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하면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그 물음을 던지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
오늘 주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제 10장을 읽으셨는데요. 우리가 부분. 근데 이 10장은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리고 보내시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을 이제 보내시면서 어떻게 어떻게 행하라, 어떻게 어떻게 하라라고 하는 그들이 가야 할 길을 가르치시고 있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본 이 부분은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인데요. 이 부분을 좀 읽다 보면은 그런 생각 많이 하셨을 거예요. 좀 예수님답지 않은 말씀을 하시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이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그리고 평강의 왕, 평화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렇게 예수님을 예언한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화목이 아니라 불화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신 걸까요? 어떤 의미로 이런 말씀을 하신 걸까요? 그 단서가 되는 한 단어가 우리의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부분 중에 그 구절에서 맨 앞에 보시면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죠. 근데 이 구절에서 세상에라고 하는 단어가 그 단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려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여기서 말씀하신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거스리는 세상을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있는 세상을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온갖 부정과 불의, 위선과 가식의 세상이요. 그리고 타락하고 어그러진 세상을 말씀하신 것이고요. 로마서 12장에서는 사도 바울의 말처럼 우리가 절대로 본받지 말아야 할, 따르지 말아야 할 이 어그러진 세대를 말씀하신 것이죠. 주님은 바로 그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오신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도리어 검을 주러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주님은 이 화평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 검을 언급하셨잖아요. 근데 이 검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떤 투쟁이나 다툼을 의미한다기보다는 둘로 가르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칼은 본래 둘로 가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오늘 37절에서도 보시면은 불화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의미도 역시 서로 다툼이 있게 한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둘로 나누다 혹은 둘로 가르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볼 때에 주님의 말씀을 다음과 같이 풀어서 다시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거스리고 있는 이 세상과 화평하기 위해서 타협하러 온 게 아니다. 도리어 이 악한 세상과 갈라지도록, 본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왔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그런 세상에 보내시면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의 보냄을 받은 너희도, 나의 보냄을 받은 너희도 내가 가는 그 길을 가야 한다. 그것을 가르치고 싶으신 것이 아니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라면요, 이 주님의 뜻을 따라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길을 가야 한다. 그것을 가르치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비록 그 세상, 그 악한 세상 속에는 사랑하는 가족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아무리 가족이라 해도 타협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렇게 주님이 가족들까지 예로 들어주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예, 그것은 이런 이유였을 거예요. 주님의 보냄을 받은 자라면요, 이렇게 분명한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주 선명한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 결단을 가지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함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가르치신 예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신다고 믿습니다. 너희는 나의 제자로서 나는 너희를 세상으로 보낸다. 나는 너희를 이 세상에 보내면서 이 세상과 화평하라 하지 않는다. 내가 그 세상에 타협하지 않았던 것처럼 너희도 이 어그러진 세상과 타협하는 길을 가지 말아야 한다. 이런 세상에서 무언가를 내가 더 얻기 위하여 주님의 길을 따르지 않고 그 세상과 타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 비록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기에 힘들고 어려워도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바로 그런 세상으로 보내시잖아요. 그 세상과 화평하라고 타협하라고 보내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검을 주러 왔노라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세상을 본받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칼로 둘을 가르듯이 그렇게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믿습니다. 그 길이 바로 주님이 주님의 보냄을 받은 우리가 가야 할 길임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어지는 40절 이하의 말씀은요, 단순히 예수님이 보낸 사람을, 예수님이 보낸 제자들을 영접하는 사람에게 상급이 있을 것이다 라고만 보시면 아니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하는 구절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으로 보냄을 받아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려 할 때에 세상은요, 우리를 환영해 주지 않을 것이고 우리를 영접하지 않을 것임을 우리 주님은 미리 알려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 세상이 제시하는 기준과 가치를 따르지 않고 거기에 타협하지 않는 주님의 제자들을 이 세상은 그리 좋아할 리가 없을 것입니다. 환영받지 못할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적인 논리로 우리의 삶을 위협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세상과 타협하도록 우리를 회유하기도 하고 때로는 유혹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미리 알게 하시면서 동시에 또 이런 말씀도 하세요. 그런 세상에 보냄받은 제자들에게 작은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그런 사람이 있을 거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으로 보내시면서 우리를 위로하시는구나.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자 이 말씀을 하시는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오늘 당신의 보냄을 받는 우리들에게도 격려하시고 그리고 용기를 주십니다. 이 세상이 제시하고 있는 기준과 가치와 타협하지 않는 길을 꿋꿋하게 가라고요. 주님처럼. 비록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처럼 말이죠. 끝까지 주님 편에 서서 타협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길이, 그 삶이, 그 길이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야 할 길임을 말씀하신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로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게 될 텐데요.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로 그 길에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또다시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의 일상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을 떠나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거스리는 이 세상과 타협하지 말게 하시고 이 세상에 속한 자로 살지 않도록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우리 모두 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